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대학교 인문대학 사학과 윤재석 교수입니다. 어, 현재 저는 경북대학교 인문학술원 원장을 맡고 있고요. 그리고 인문학술원에서는 한국연구재단의 이 에이치케이 사업을 수주를 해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이 사업은 총 연구기간이 칠 년에 달합니다. 예, 현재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에이치케이 사업단에서는 한국, 중국, 일본에서 발굴된 목간 자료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국, 중국, 일본에서는 현재까지 약 백만 매에 달하는 목간이 발굴이 되었고, 그러한 그 목간에 대해서 어, 저희들은 어, 저서와 논문을 통해 가지고 어, 일반 독자들 뿐만 아니고 연구자들에게 그 학술적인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 한국목간총람은 현재까지 한반도에서 발굴된 일천여 매의 목간에 대한 예, 총체적인 정보를 수록을 하고 있고, 바로 이것을 통해 가지고 이 한국의 고대사, 나아가서는 동아시아 전체의 그런 그 역사를 재구성하는 그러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한국목간의 총람의 출판은 상당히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지금까지 이 한, 그, 동아시아 삼 국에서는 음, 대부분의 그런 그 역사 연구들을 문헌 사료 중심으로 어, 진행을 해왔는데, 이 근래에 와가지고는 이 고고학적인 발굴에 의해 가지고 상당히 많은 그런 그 유적지에서 이 목간 자료라고 하는 것이 발굴이 되었습니다. 한 백만 매 정도가 이제 발굴이 되었는데, 이들 목간 자료는 기존에 있는 문헌 사료하고는 달리 그 당시에 생존했던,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직접 사용한 그런 그 자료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현실감 있는, 현장감 있는 그야말로 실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목간을 연구를 한다라면은 그간에 알려지지 않은 동아시아의 역사를 우리가 새롭게 예, 조망을 하는 그러한 중요한 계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한국, 한반도의 경우에는 중국으로부터 이렇게 전파된 고대 이 목간 기록 문화가 한반도에 정착을 했고, 이러한 그 정착된 이 기록 문화가 다시금 일본에 전파되는 그런 중요한 그런 그 중간 기지의 역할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반도에서 발굴된 약 천매, 천매 이상의 그런 그 목간에 대해 가지고 그야말로 전체적인 그런 그 정보들을 수록을 하고 있습니다. 예컨대 예, 이 목간이 어디에서 발굴이 되었고, 그런 그 발굴된 유적지의 성격은 어떻고, 어, 거기에서 나온 목간의 내용은 어떻고, 그리고 또 목간의 그런 그 형태라든지, 예, 이러한 것들은 어떠하고 해서 이러한 그 현장에서 발굴된 목간의 목간 자료를 정리함으로 해서 전문 연구자들은 물론이고, 어, 우리 학생들을 비롯해 가지고 일반인들의 그러한 그 새로운 자료에 대한 인식을 새로이 우리가 심어주고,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목간의 연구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그간에 알지 못했던 역사적 사실까지도 충분하게 전달하는 바로 그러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한국 목간 총람을 비롯해 가지고 중국 목간 총람, 이 일본 목간 총람은 그야말로 이제 세계에서 최초로 이제 출판된, 예, 그러한 그 목간 자료로서 현재 한바, 한국 내에서의 그러한 그 중요성은 물론이고 중국에서도 이 책의 중요성을 인지를 해서 중국어로 된 판본으로 내년 말경에 여섯 권의 책이 중국에서 또다시 출판될 그러한 그 상황에 있습니다. 그만큼 저희들이 했던 이러한 그 작업들이 단순히 이 한국은 물론이고 이 동아시아 전체 이 새로운 그러한 그 자료에 대한 연구의 그야말로 총화라고도 할 수 있는 예, 그러한 그 연구 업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어, 기존의 그러한 그 역사책에서 아, 알 수 없는 그러한 내용들을 좀 더 심오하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새로이 나온 자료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 요즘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학생들에게 상당히 외면을 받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, 당장에 취업을 비롯해 가지고 이익이 되지 않는 그러한 그 분야의 학문에 대해서는 상당히 소외돼 가는 이러한 그 면을 많이 발굴, 알 수가 있는데, 그렇지만은 우리 학생들이 알지 못하는 그러한 영역에 대해서도 많은 교수 연구자들이 힘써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그 연구야말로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야 본질적인 그러한 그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인간의 모습을 새롭게 조망하고 드러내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실적인 그러한 그 수요에 부합하는 학문도 중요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좀 더 인간의 본질적인 측면을 탐구할 수 있는 이러한 영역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립니다. 어, 저는 어, 한국목간 총람의 편저자 윤재석이었습니다.